자, 봅시다. 문제 풀게요. 81쪽 한번 펼쳐볼게. 81쪽. 복소수의 끝 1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1번 마이너스 5i 얘가 0보다 작다. 이거 뭘 물어보는 거냐? 허수랑 실수랑 계수관계 비교 가능해 불가능해?
실수의 계수관계.
불가능해요.
불가능해.
그래서 1번 틀렸겠지?
예.
네.
자, 루트 9는 완전 제곱수니까 루트 없앨 수 있지. 얼마가 되고?
3.
3.
그럼 3은 정확히 복소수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맞지?
예.
그 다음 3번 허수끼리 크기 관계는 비교할 수가 없다.
없어요.
자, 그 다음에 4번 x제곱이 뭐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 x는 얼마다?
I.
i다. 맞아 틀려?
아니.
틀려. 왜 그런지 볼게. x제곱이 마이너스 1이면 x는 i다 라고 되어 있는데 모두 돼. 사실 마이너스 i를 제곱해도 마이너스 1이 되잖아. 즉 얘를 만족하는 건 하나가 아니라 몇 개? 두 개니까 둘 다 다 적어줘야 되는 거야.
2개.
그래서 틀렸어.
예.
자, 그 다음에 5번 <clears throat> 실수 부분은 3이고 허수 부분은 1이 아니라 뭐다?
마이너스 1.
그래서 틀렸죠.
예.
그 다음에 2번 밑에 거다. 순허수가 아닌 허수 밑줄. 얘는 허수 부분이 0이어야 돼, 0이 아니어야 돼?
아니요. 아니어야 돼요.
아니어야 되고 실수 부분도 0이 아니어야 되는 거지.
아니어야 돼요.
있어야 되는 거지.
네.
예.
그럼 찾아보면 몇 번이야?
4.
오케이. 그럼 1번 뭐야 얘는?
실수.
허수 부분이 0이라서 실수.
실수.
그러니까 조건을 말하는 버릇을 들여야 된다.
아, 네.
자, 2번은 허수 부분이 0이라서 실수.
실수. 실수.
3번은 실수 부분이 0이고 허수 부분이 0이 아니라서
실수 부분이 0이라서 순허수.
순허수.
순허수. 5번은
둘 다 0이 아니라서
실수 부분이 0이고 5번
5번이. 아, 실수 부분이
허수 부분이 0이 아니라서 순허수. 따라오고 있냐?
순허수.
뒤로 넘어갈게. 85번에 1번 <clears throat> 뭐부터 먼저 풀어줘야 될까? 괄호부터 풀어주고 켤레 복소수도 있으니까 켤레 복소수도 먼저 할게. 얘들아 이거 근데 이거 묶어줘야 된다. 안에 있는 이 복소수를 3 플러스 2i를 뭐 해줘야 돼?
6
묶어서 여기에 켤레에 마이너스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거다. 그럼 얘는 분배 법칙 쓰면 <coughs> 얼마니?
6
6.
<coughs> 6 마이너스 얼마고?
8i.
8i
자, 그럼 얘는 얘 켤레 복소수니까 3 마이너스 몇 i고.
2i.
2i.
자, 그리고 분배 법칙 할게. 마3 풀 2i니까 동류항처럼 실수 부분끼리 먼저 더하고 허수 부분끼리 더해. 얼마야?
3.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돼.
6i.
자, 2번. 자, 2번 1 플러스 i의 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i의 제곱을 한번 해볼게. 그럼 앞에 항을 뭐 하시고요?
제곱.
제곱. 뒤에 항을 뭐 하시고요?
제곱.
근데 뒤에 항이 i거든? 제곱하면 뭐가 돼버려?
마이너스 1.
그래서 지워져. 그럼 앞에 거 뒤에 거 곱해서 몇 배만?
두 배만.
얘만 남아. 그래서 좀 알아둬라. 1 플러스 i를 제곱하면은 하나 항만 남아. 요 특징이 있는 수는 알아둬. 그럼 얘는 똑같이 뭐가 될까?
0, 아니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2i가 되니까 결국 0인 거야. 이렇게 돼요.
네.
네.
예.
자, 그 다음에 3번 1 플러스 i분의 1에 더하기 2 플러스 i분의 1 플러스 i. 3번만 할게. 어차피 4번은 동일하니까. 자, 일단 뭐부터 해야 되겠니?
실수가.
실수화. 분모에 뭐가 있으면? 허수가 있으면 실수화를 먼저 해.
허수가 있으면.
그리고 분수가 두 개니까 간단히 해주려면 뭐 해줘야 되고? 통분 해줘야 되는 거고.
네.
이해돼?
네.
그럼 얘는 분모 분자에 뭘 먼저 곱해주니?
1 마이너스 i.
켤레에 해당되는 부호 바뀐 1-i. <clears throat> 얘는 뭐 곱해줘?
2 마이너스 i.
분모 분자에 2-i를 곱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럼 분모부터 한번 해볼게. 처음이라서 일하는 거다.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앞에 거 제곱하고 뒤에 거 제곱해서 빼는 거지? 근데 앞에 게 1이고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빼면 곱하는 거야. 뭐가 돼? 2지. 실수하면 안 된다 그랬다.
네.
앞에 거 제곱 1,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1, 걔 두 개를 빼니까 얘는 곱셈이 생략돼 있으니까 곱하는 거라고. 그래서 2야. 자, 이해 안 되면 이야기해줘야 됩니다. 1 마이너스 i고요. 똑같이 갈게. 그럼 4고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지.
네.
그럼 더하면 빼는 거니까 더하면 5.
5.
실수 부분 먼저 계산. 2 순허수끼리 곱하면 실수. 그럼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 곱하니까 플러스 1 되겠지?
네.
그럼 2에 1 더하면 얼마가 되고?
3.
3.
자, 플러스 2i 마이너스 i니까 i 이렇게 이해됐고.
네.
자, 그럼 얘는 10분의 최소 공배수 통분 분모 분자에 똑같은 거 곱해야 됩니다. 얼마 곱하고요?
5.
5 곱할게요. 5 마이너스 5i오 ございます. 얘는 얼마 곱하고?
2.
2.
자, 실수 부분끼리 모아줍시다. 얼마죠?
11.
허수 부분끼리 모읍시다.
마이너스 3i.
3.
이렇게 적으면 되고, 어떻게 해도 돼? 10분의 11 실수 부분, 10분의 허수 부분. 원래는 이게 정석대로 표현해 주는 거.
네.
여기까지는 괜찮죠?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뒤로 갈게요. <clears throat> 4번은 한번 별표 치고 제대로 정리, 납득, 이해를 좀 할게요. 볼게요. 1 플러스 i의 x제곱 빼기 2x 빼기 3 마이너스 i가 무슨 수?
실수.
칠판 볼게. 얘가 실수래. 그때 실수가 되는 x값을 구하래. 야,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당연히 뭘 것 같아?
정, 정리.
정리라고 해줘야 돼.
정리.
뭐라고?
정리.
그러니까 정리라는 게 어떤 정리를 말하는 걸까?
정리.
실수는 실수끼리 모으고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모아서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잖아.
2.
어이?
네.
그럼 당연히 실수가 되려면 허수 부분이 뭐가 되셔야 되고요? 0. 얘 조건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얘만 0이 되면 돼. 그러니까 얘를 뭐 한다? 아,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을 뭐 하겠다?
정리.
분류해놔야 되겠다. 자, 그럼 얘는 실수 부분부터 먼저 x제곱 빼기 2x 빼기 인수분해 되면 바로 할게.
2 3
x 빼기 3에 얼마가 되고? x 더하기 얘네 묶는 거잖아.
1.
그럼 얼마가 되고? 합차되는 거죠? 가지면 돼요.
네.
근데 얘 수가 실수래. 그럼 아, 허수 부분 무조건 0이 돼야 되겠네. 따라서 실수되기 위한 2x 값은 1 또는 얼마다?
마이.
여기까지는 돼? 요런 흐름대로 끌고 가면 되는 거야. 됐죠? 2번 얘를 잘 들어줘야 된다. 1 플러스 i의 x제곱 그리고 i 마이너스 5의 x 그리고 6 마이너스 6i가 무슨 수다?
네. 순허수.
순허수. 순허수는 실수 부분 조건이 어떻게 돼?
그
실수 부분 0이고 허수 부분은
0이어요.
0이 아니다.
0이 아니다.
0이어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0이고 허수 부분은 0이 아니다.
아니에요.
이 두 가지 다 만족돼야 되는 거다. 그래야 얘다. 어?
네.
그럼 잘 들어봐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당연히 얘 이렇게 풀어내려면은 얘 뭐 해야 될까? 정리. 정리라는 게 뭐지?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을 당연히 구분해 놓는 거 아니겠니?
실수끼리랑 허수. 네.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해줄게. 요거, 요거, 요거야. 얼마니? X 빼기 2, x 빼기 <clears throat> 3 맞니?
네.
그 다음에 얘, 얘, 얘 걸랑? X제곱에 플러스 x에 빼기 6이니까 x 플러스 3x-2가 돼야 되는 거지.
2, 아, 3,
그럼 잘 들어봐봐.
네,
<clears throat> 순허수니까 얘 뭐?
0,
0. 몇 개 나와? 두 개. 근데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봐라. 얘가 0이 된다라는 거는 2, 5월 얼만데?
3,
근데 여기를 잘 보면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에 공통으로 있는 얘가 보이거든? 공통인수. 만약에 2가 딱 들어가잖아. 그럼 얘 0 돼. 근데 얘도 0이 돼버려.
0, 안 돼.
근데 0이 되면 안 돼. 얘까지 0이 돼버리면 얘는 무슨 수가 돼? 실수가 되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 순허수를 물을 땐 안 되는 게 있는지 확인해야 돼. 그래서 얘는 안 되니까 순허수가 되는 값은 3이겠네. 이렇게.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5번. 2번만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y 값을 뭐하라? 구하라. 좌변과 우변이 뭐할까? 똑같다라는 말이겠지. 등식이니까. 그러면 항등식이니까 <clears throat> 좌변과 우변을 적당하게 계수 비교하면 되는 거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뭐 하고요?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을 모아서 즉 정리하고요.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이 각각 뭐하다? 같다라고 푸시면 되겠죠? 그러면 볼게. 얘는 제일 먼저 뭐 해줘야 되고?
실수와
그럼 바로 갈게. 분모 분자에 뭐 곱하겠다?
1 마이너스
1 마 i를 곱하겠다. 그럼 합차니까 앞에 거 제곱은 1, 뒤에 거 제곱은 i 제곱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럼 빼니까 곱하면 뒤에 거는 1 플러스 1. 그럼 뭐가 돼?
2,
2분의 x에 1 마 i. 여기까지는 되지.
네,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1 플러스 i를 곱하는 거니까 분자는 1 플러스 i일 거고 분모는 또 뭐가 돼?
2,
2. 그래서 통분을 굳이 하지 않아도 2분의가 되고 전개 다 때릴게. x 더하기 y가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할게. y 마이너스 x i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결국 얘가 좌변 제일 간단히 한 거. 그럼 얘가 1이 돼야 되고 얘가 얼마가 돼야 되고?
마스
마이너스 3 해서 문자 두 개씩 두 개니까 구할 수 있다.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이다. 8번 먼저 할게요. 8번. 8번 문제도 볼게요. 복소수 Z랑 복소수 Z bar에 대해서 등식이 뭐한다? 등식이 뭐합니까? 성립한다. 여기까지 되니?
네,
좌변과 우변이 뭐하다? 똑같은 무슨 식?
항등식.
항등식. 야, 수가 똑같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해돼? 그때 뭘 구하라? 복소수 Z 구하라. 잘 들어봐봐. 지금 걸리적거리는 게 Z, 두 번째 걸리적거리는 게 Z 바.
켤레.
그리고 Z라는 거 구하라라고 결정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모르니까 뭐라고 놓아야 돼?
아, B.
미지수로 놓을 수밖에 없지. 결국 미지수 놓았다?
네.
그럼 문자 몇 개니까?
두 개.
그러니까 식이 몇 개가 필요하고.
두 개.
그래서 얘를 뭐 할까? 놓고 켤레도 알 수 있지. A-B 하니까 놓고 왼쪽에 있는 좌변을 최대한 뭐하고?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을 정리해주고 좌우변이 뭐다?
같은.
같다라는 복소수 같다로 풀면 되는 거지. 그러면 실수에서 같은 식이 하나 나올 거고 허수에서 같은 식이 하나 더 나올 거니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지. 볼게. 1 플러스 2i에 얘는 a 마이너스 무슨 i?
B I.
3i에 a 플러스 bi죠. 좌변을 먼저 계산을 할게. 실수 부분부터 먼저 할게. <clears throat> 1a니까 a 마이너스 2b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몇 b? 2b. 여기까지는 돼?
네.
그 다음에 얘는 몇 a?
2
2a. i는 뺄게. 단위 0이니까 마이너스 얼마고?
B.
자, 이거 계산할게. 3ai지?
네.
여기에 3a 더하면 돼. 몇 a야?
5
5a. 요거 곱할게. 순허수와 순허수로 곱하면 실수잖아. 근데 순허수 곱하면 음이 되잖아. i제곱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몇 b?
3B.
얘는 마이너스 얼마? b. 이렇게 되는 거야. 결국 얘랑 얘랑 뭐다?
같아.
계수 비교하면 얘 마이, 얘 얼마다? 6. 연립하면 끝. 그러니까 어려울 건 없다. 야, 들은 건 정보다. 그래서 내가 풀어서 내 머릿속으로 놓고 당연하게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지식화 시키는 거니까 풀고 숙제하고 부단하게 계속 연습해봐야 되는 거다.
예.
그 다음 7번. 요거 들어봐라. 잘 들어봐봐. 알파라는 값이 마이너스 3 플러스 i고 베타는 1 마이너스 3i지.
네.
그리고 적어볼게. 알파가 마이너스 3 플러스 i. 그리고 <clears throat> 베타가 1 마이너스 3i. 그리고 알파바 알파 더하기 알파바 베타 알파 베타바 베타 베타바. 몇 개 항이냐 이거?
네 개.
자, 그럼 봐봐. 일단은 생각할 수 있는 게 놓고 막 놓고 놓아도 답은 나올 것 같거든. 근데 너무 계산이 복잡하니까 걔는 아닌 것처럼 보이고, 그럼 얘를 적당하게 바꿔가지고 뭔가 대입을 하는 게 조금 편하게 변형을 하라는 거 아니겠냐. 그러면 일단 항이 하나 둘 셋 몇 개니까
네 개.
네 개.
그럼 인수분해를 좀 생각해 볼게. 그럼 몇 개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로 묶을 수도 있고 세 개 하나.
하나.
근데 얘는 세 개 하나는 될 수가 없겠지. 왜냐면 합차 이용하는 거잖아. 그럼 두 개 두 개라는 거는 무슨 부분이 생기도록?
공통 부분.
그래, 이제 좀 하네. <clears throat> 몇 번째 몇 번째 한번 묶어볼까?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그럼 공통이 있는 게 뭘까?
D 켤 D 아니, 알파.
알파, 바. 알파 바. 묶으면 이거 얼마 묶이고?
알파 베타.
됐어?
네.
세 번째, 네 번째 공통으로 있는 게 뭐야?
베타 바.
베타 바. 그럼 묶으면 알파와 베타. 그랬더니 공통 부분이 생겼지.
네.
그럼 쟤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뭐고요?
베타.
그럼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됐지. 이 문제에서 출제한 게 여기 때문이야. 뭐 쓸 수 있는지 물어보는 거지? 켤레 복소수 성질. 찢어진 켤레 합은 복소수 합의 전체 켤레랑 뭐다?
같아요.
이걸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지.
네.
그럼 잘 봐봐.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복소수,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복소수, 똑같은 복소수.
네.
그럼 내가 하나 복소수랑 켤레 복소수랑 뭐하면? 곱하면 그 결과는 뭐다? 실수라 그랬잖아. 근데 그게 실수인데 무슨 부분의 제곱? 실수 부분의 제곱 더하기 허수 부분의 제곱이라고 아까 이야기 드렸죠. 그럼 얘는 결국 뭐만 구하면 답이야? 알파 더하기 베타만 구하면 실수 부분끼리 더할게.
베타.
마이너스 얼마고?
2.
여기까지는 돼?
네.
그럼 실수 부분 마이너스 2니까 제곱, 허수 부분 마이너스 2니까 제곱. 그래서 답은 8. 이렇게 대입하지 않고 구하는 거지. 혹시 여기서 이해 안 되는 내용 있으면은 지금 질문. 이해되겠나?
네.
자, 6번 보레이. <clears throat> 6번. 6번은 z가 1-i분의 거슬려 1 플러스 3i. 뭐가 거슬리는 걸까?
분모요.
분모야. 분모에 뭐가 있으니까?
허수.
허수 있으니까. 그럼 무슨 화를 먼저 하고?
실수와.
그럼 분모 분자에 켤레 곱하는 거지?
예.
1 플러스 i 곱하는 겁니다. 분모는 얼마가 되니?
2.
그렇지. 실수 1 마 3 마이너스 2 3 1 몇 i?
4.
4i. 이렇게 좀 하다 보면 익숙해질 거다. 처음이라서 그렇지. 얘는 좀 경험하면 금방 된다. 여기까지는 돼?
예.
그럼 생각해볼게. 이거 Z의 문자라고 친다면 3차식이거든?
네.
놓고 넣고 넣어서 계산을 해도 되거든? 어이? 근데 일단 얘는 얘를 이용하는 아이디어를 쓸게. 다항식에 뭘 쓰겠다? 나눗셈 얘 이용하겠다라는 아이디어. 그리고 나누는 식이 적어놓고 0으로 만들었을 때를 이용하겠다. 잘 들어봐봐. fx가 나눠지는 다항식인데 그게 얘겠지. 근데 걔를 나누는 식 gx라고 할게. 얘로 나눴을 때 몫은 상관없어. 그때 나머지가 rx라고 이렇게 나오겠지. 예를 들어서 얘가 n차면 얘는 몇 차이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생각해봐. 얘가 0이야. 0이래. 그럼 이거 어떻게 돼? 날라가지.
네.
그러면 이게 만약에 뭐 5차라고 쳐봐. 근데 나머지는 5차보다 훨씬 작을 거 아니야.
낮아요.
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 뭐하니까 같으니까 얘 값 계산하는 것보다 얘 값에 그냥 얘를 대입하는 게 훨씬 유리하지 않겠냐라는 소리야. 이해되겠나?
네.
그럼 볼게. 자, 그러면 우리가 나누는 식이 뭐가 되도록? 0이 되도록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 이 식을 잘 봐봐. 뭐가 포함이 돼 있니? 허수가 포함돼 있잖아. 허수를 없애야 돼. 없애려면 당연히 얘를 뭐 해야 돼? 제곱해야 돼. 근데 우리가 허수를 제곱해서는 지금 당장에는 사라지진 않아. 어떨 때 사라지는 거야? 순허수로 제곱해야지 사라지는 거지. 순허수가 아닌 허수 이런 걸 제곱을 해버리면 어차피 앞에 거 뒤에 거 곱해서 몇 배?
두 배.
두 배 또 허수가 나오게 되거든. 그럼 여기에서 그냥 제곱할 게 아니고 뭐로 만들어야 될까? 순?
허수.
허수. 그러니까 실수 부분을 뭐 할까?
양.
이항해서 제곱해야지라는 이해를 좀 할게.
네.
그리고 양면 제곱하면 z제곱 플러스 몇 z? 2z 플러스 1이 마사가 되겠지.
네.
이거 이항되면 아까 예상했던 것처럼 뭘 만들고?
0.
0 만들고 z제곱 플러스 2z 플러스 얼마라는 뭐라는 2차식 만드는 거지.
5.
이게 나누는 식. 그럼 내가 3차를 몇 차로 나누니까?
2차.
그럼 나머지가 몇 차 이하니까?
2차.
1차 이하일 거니까 그냥 한 방에 대입 때리면 끝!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해되겠나? 그럼 뭐만 구하는 게 이제 목적이야 이제.
R.
나머지. 근데 내가 나누는 식이 몇 차야?
2차.
2차니까 조립제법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고 무슨 나눗셈?
직접 나눴어요.
직접 나눗셈인 거야. 여기까지는 돼요.
네.
그래서 해볼게요. Z제곱, Z제곱 그러고 플러스 몇 Z?
2Z.
얘거든? 그럼 여기 얼마?
네. Z.
그럼 곱할게. 분배 Z세제곱 2Z제곱 플러스 몇 Z? 됐냐? 그럼 얼마가 돼?
네.
Z 플러스 1. 그러니까 내가 이 값이, 즉 얘 값이 나머지 얘랑 뭐다? 같다. 그럼 여기에 대입하면 끝. 여기 값이니까 몇 i?
2i.
2i요. 되겠나?
네.
룰이는? 자, 마지막이에요. 2번은 말로 해볼게요. 항이 일단 몇 개가 보입니까?
4개.
4개. 그럼 바로 대입하면 너무 복잡할 거니까 살짝 바꿔주는 게 좋겠지. 그럼 뭘 할까?
네.
인수 분해를 하는데 4개짜리니까 적절하게 공통인수 생기도록 몇 개 몇 개씩 묶을까?
네.
두 개, 두 개.
해서 인수분해를 해보고 넣어주면 될 거예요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뒤로 넘겨보세요. 90쪽, 91쪽은 넘기고 나중에 할게. 90쪽, 91쪽은 푸는 거야, 안 푸는 거야? 안 풀고 92쪽, 93쪽 펼쳐봐.
안 풀어요.
숙제는 93쪽까지야. 일단 뭐부터 먼저 하고 우리가 같이 풀었던 예제를 한번 먼저 풀어봐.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해. 안 되면 질문해. 그리고 됐다? 그럼 연습 문제 풀어봐 혼자.